성경 구절 한 절 읽고 우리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 한번 펴보겠습니다. 고라고 나와 있죠. 고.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이면은 신약성경 이백육십삼 페이지쯤 될 것 같습니다. 이백육십삼 페이지쯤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 네, 찾으셨습니까? 어, 너희를 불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아멘. 오늘 이제 나눌 내용이 주님과의 교제예요. 그래서 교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교제에 대한 이야기. 어, 이제 교제에서는 뭐 일 번에 대해서 뭐 문제는 아니지만 이렇게 딱 이야기 나눌 거 제시하고 성경 구절 있고 뭐 짧게 짧게 돼 있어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제가 연구하고 공부하면서 이제 같이 나눠야 되는 겁니다. 먼저 일 번 보면은 하나님과 모세의 교제는 어떠했습니까? 하나님과 모세의 교제는 어떠했습니까? 이제 이 질문을 가지고 나 자신에게 적용시키는 거죠. 하나님과 모세의 교제는 어땠는지 막연하잖아요, 질문이. 어, 그래서 이 근거가, 되, 근거가 되는 구절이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 우리 인터넷으로 보고 계시는 우리 어머님들도 <laughs> 성경을 한번 찾을 수 있으면 찾아보십시오. 어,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 창세기 다음 출애굽기죠. 구약성경 백삼십사 페이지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은 어, 모세가 하나님과 어떤 교제를 나누었는가, 하나님은 모세와 어떻게 교제하셨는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람이 자기의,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이제 말씀 보면은 사람이 자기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어, 우리가 뭐 친구 관계는 아니지만 방금 전에도 저 식당에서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어떤 이야기들을 나눴잖아요. 이렇게 쳐다보면서 이야기 나누고, 어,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근데 조금 더 가서 지금 삼십삼 장 피셨죠. 십일 절에서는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라고 했어요. 근데 대면한다는 게 얼굴과 얼굴을 맞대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 히브리어 의미도. 네, 삼십삼 장 이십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 절.
또 이르시되, 이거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이르시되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아멘. 어, 대면하여 봤다고 그러고 대면하여 이야기 나눴다 그러고 또 이십 절 가게 되면은 나의 얼굴을 보고 살 자가 없, 없다 또 이 말씀을 하시죠. 그렇다면 모세가 하나님과 대면했다는 말씀은 어떤 의미인가? 얼굴과 얼굴을 직접 보고 이야기했다라는 건 아니죠. 그리고 우리가 대면한다고 할 때, 그러니까 우리의 지금 생각으로는 얼굴과 얼굴을 대면했다는 히브리어 의미도 맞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도 우리 같은 이런 얼굴을 가지고 계신 분이신가? 어, 이 말씀은 히브리어 의미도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라는 뜻인데 성경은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살 자가 없다고 했죠. 그러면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 것인가? 모세가 하나님의 깊은 임재 안으로 들어간 거예요. 아주 깊은 임재, 아주 깊은 교제죠. 아주 가까운 친밀한. 성경 보면은 어, 우리를 향해서 친구라고 표현할 때가 있어요. 이거는 하나님 입장에서 우리를 친구라고 표현한 겁니다. 그 친구라는 의미는 그만큼 가까운 교제권 안으로 들어왔다라는 거죠. 깊은 임재 안으로. 근데 우리가 세상적으로 만나는 그런 친구 의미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가장 깊은 의미를 표현할 때 이제 그렇게 했던 거죠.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친구의 깊은 교제는 무엇과, 친구가 있잖아요. 친구가 있는데 아마 가까운 친구도 있고 좀 먼 친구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사귀다가 이걸 딱 끝내는 걸 보고 뭐라고 그러는 거죠? 절교라고 그러나요? 뭐라 그러죠? 그 뭐 무슨 표현을 하던데. 어. 어떤 친구하고 가다가 이렇게 어, 이 친구는 더 이상 만나면 안 되겠다. 그런 친구들이 어떤 친구들이죠? 신뢰가 없는 친구들, 어, 거짓말하는 친구들, 정직하지 않은 친구들. 그래서 친구의 가장 가까운 깊이는 신뢰의 정도입니다. 그리고 정직인 거죠. 정직. 신뢰와 정직. 모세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냈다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곧 신뢰였던 거죠. 그럼에도 이제 여기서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대면했다라는 것은 깊은 교제권인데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팔 절 보면은 모세가 또 뭐라고 기도하냐면은 하나님 저에게 영광을 보여주십시오라고 기도해요. 시내산에 올라가서 십계명도 받고 그리고 성막 그것도 받고 막 구름이 시내산에서 둘러덮었을 때 둘러싸였을 때 깊은 하나님의 임재도 경험했는데 모세가 하나님 앞에 뭐라고 기도하냐면은 하나님 저에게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이제 십팔 절을 한번 제가 볼까요? 삼십삼 장 십팔 절 보면은 모세가 이르되 어, 십칠 절부터 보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은총을 입었대요. 그런데 모세가 이르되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 깊은 하나님 임재 안으로 들어가길 원했다는 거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신앙에 더 깊이 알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 안으로 더 들어가길 원하는 거죠. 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으로 더 깊이 빠져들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영적인 관계에서 더 깊은 교제 안으로 들어가기를 구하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신앙이라는 거는 사실 이게 끝이 없어요. 어, 성장하고 성숙하고 거듭나긴 하지만 왕도는 없는 거죠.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입니다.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끝. 근데 그 처음과 끝이 영원전에서 영원 후까지예요. 어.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항상 성장해 나가는 거죠. 두 번째로 그리스도인은 누구와 교제를 갖습니까? 우리가 누구와 교제를 가질까요? 뭐 하나님 맞죠? 뭐 예수님도 맞고 성령님도 맞는데 요한일서 일 장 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삼 절. 요한일서 일 장 삼 절. 신약성경 삼백팔십칠 페이지쯤 요한일서 일 장 삼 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시작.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요한일서 일 장 삼 절에서는 우리의 사귐이 아버지와 하나님 아버지죠. 그의 아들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말씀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님하고 사귀고 따로 사귀고 예수님하고 따로 사귀고, 물론 하나님과 예수님이 각각 독립된 위격이시지만 이게 다 함께 진행돼요. 함께, 함께 진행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이건 예수님과의 교제죠. 근데 그 교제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해요. 이게 다 같이 이루어지는 거죠.
어, 그러면 제가 문제를 드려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어요. 그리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까? 이천 년 전에 십자가를 지러 이 땅에 오셨을 때는 제자들과 분명히 동행하셨어요. 그러면 지금도 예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십니까? 네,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이천 년 전 제자들과 함께 하셨던 육체를 가지신 주님으로는 함께 하시는 건 아니죠. 우리는 주님을 육적으로 만날 수가 없으니까. 예수님께서 보혜사 성령을 주셔서, 근데 이 말씀이 이게 또 삼위일체인 거예요. 예수님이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겠다라고 하면은 예수님은 끝이 나고 보혜사 성령님께서 일을 하실 것 같은데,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셔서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고 해요. 보혜사 성령님이 가셨는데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너희와 함께한다. 그 말씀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이에요. 이것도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십육 절은 제가 읽고 우리 십칠 절은 성도님들께서 읽겠습니다. 십육 절 제가 읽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십칠 절 시작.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이제 여기서 보혜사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보혜사. 이제 교회에서는 이제 설교 시간에만 뭐 성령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보혜사, 그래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라는 말을 하지만 신학교에서는 이제 이 얘기를 많이 해요. 어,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 뜻은 돕는 자, 위로자, 중보자, 변호자. 다시 한번 성령은 팔라, 파라클레토스, 그러니까 성령님이죠. 성령은 이제 보혜사라는 뜻인데 보혜사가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 보혜사는 그 뜻이 돕는 자. 성령님은 나를 돕는 자입니다. 성령님은 나를 위로자입니다. 성령님은 중보자입니다. 성령님은 변호자입니다. 어, 내가 위험에 빠졌어요. 성령님께서 나를 돕는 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힘들고 막 마음이 그럴 때 말씀을 통해서도 뭐 찬양을 통해서도 기도를 통해서도 위로하시는데 성령님께서 그 일을 하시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그냥 보혜사라고 하지 않고 십육 절 보면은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다른 보혜사래요. 보혜사가 원래 있었는데 또 다른 보혜사래요. 다른 보혜사는 어, 누굴 말하는 거죠? 성령님. 그러면은 성령님 말고 보혜사가 또 있었는데 그 보혜사는 뭐죠? 보혜사 예수 그리스도. 어. 그러니까 보혜사라는 뜻 자체가 돕는 자, 위로자, 중보자, 변호자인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그 보혜, 보혜사의 일을 감당하셨고 또 앞으로 보내주실 성령님도 보혜사의 일을 감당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제 안 계시니까는 보혜사 성령께서 오셔서 그 일을 감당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을 보게 되면은 성령님에 대해서도 각 위격으로 독립적으로 존재하시는 분이시지만 또 삼위일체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 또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라고 어 이건 또 주님을 지칭하는 말인데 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말들이 나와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보혜사 성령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시지만 분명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은 독립적으로 어, 저하고 우리 성도님들하고 인격이 다 따로따로 있잖아요. 독립된 인격입니다. 그렇게 존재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본질상은 한 분 하나님. 이제 여기서 삼위일체에 대한 말씀을 잠깐 나눌게요. 삼위일체. 이게 이단들이 시비를 거는 그 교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삼위일체는 누구누구 누구죠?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정확히 얘기하려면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얘기하는 게 지금은 가장 합당한 겁니다. 왜냐면은 예수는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주님이 맞으신데 사람 예수예요. 사람 예수. 인간의 몸을 반드시 입어야만 인간의 몸으로 십자가를 지고 어, 이게 죄값을 치를 수 있기 때문에 어, 예수는 사람이죠. 사람을, 사람이신 하나님. 그리스도는 어, 메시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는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 성령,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세 위격으로 독립된 존재로 존재하시지만 본질상은 한 분 하나님이에요. 이거 기독교 핵심입니다. 기독교 교리의 핵심이에요. 이거는. 이게 쉬운 것 같지만 어렵고 또 여기에 대한 거에서 벗어나면 이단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이단들이 하는 말 중에서 혹시 성경 읽으시다가 삼위일체라는 말을, 단어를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보신 적이 없으시죠? 성경에는 삼위일체라는 단어 자체가 없습니다. 말 자체가 어디에도 없는데 이단들이 하는 말은 왜 삼위일체라는 말이 성경에 없는데 삼위일체를 가르치느냐? 삼위일체는 성경에도 없는 것인데 왜 삼위일체라는 교리를 만들었느냐? 이거 사람이 만든 교리다라고 얘기해요. 정말 삼위일체는 성경에 없는 단어이고 성경에 없는 용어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 보혜사 성령 하나님 각 위격으로 존재하시면서 각자의 사명을 감당하시며 이 땅을 섭리하시는데 이거를 어떻게 얘기할 때마다 다 표현하겠어요. 그래서 창조주로서 구, 구원자로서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진리의 영이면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대속을 감당하신 예수 그리스도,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 이 모든 성경적 개념을 어, 교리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이게 어, 여기서 벗어나면은 이거는 안 된다. 어, 이단이 된다. 교리로 이게 정립을 시켜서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 세 위격이 존재하시지만 본질상 한 분 하나님이시라는 걸 핵심 교리로 한 단어로 만든 게 삼위일체예요. 그러니까 삼위일체를 정확히 배우게 되면은 이게 다 알게 되는 거죠. 그냥 삼위일체 하나님 하면은 어, 이분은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 세 위격으로 존재하시지만 각자의 역할로서 어, 이 땅에 대한 모든 것을 섭리하시지만 하지만 세 분이신데 본질상 한 분 하나님이시다. 삼위일체 개념에 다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삼위일체는 각 위격으로 독립된 분인데 본질상 한 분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삼위일체는 신비예요. 어느 정도 이해는 가겠지만 이게 그걸 우리가 다 깨달을 수가 없는 거죠. 삼위일체는 신비입니다. 그 삼위일체에 대해서 이단들이 잘못 알고 있는, 그리고 목회자들 중에서도 이걸 조금 이렇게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이게 정확하게 인지를 못 하셔가지고 삼위일체에 대한 잘못된 개념, 어, 대표적으로 양태론이에요. 양태론. 삼위일체의 양태론은 뭐냐면은 삼위일체는 삼위는 세 위격입니다. 독립된 세 위격. 성부, 성자, 성령. 독립적인 위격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어, 시대나 상황에 따라서 다른 모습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 엊그제도 이야기를 나눴던 것 같은데 제가 여기서 백승철이라는 한 사람이 있는데 교회에서는 목사입니다. 그리고 공부하러 학교 가면은 학생이죠. 또 집에 가면은 아버지입니다.
이런 거 예를 또 뭘로 들 수 있을까요? 어, 물이요, 물. 이게 지금 물이에요, 물. 물인데 이게 지금 여기는 뭘로 담아 있죠? 액체. 그러니까 온도가 가장 낮을 때는 고체, 좀 덥고 이런 평안한 온도일 때는 액체, 열받으면은 기체. 이런 논리가 양태론이에요, 그냥. 그러면은 이제 상황과 시대에 따라 가지고 변한다는 거죠, 이거는. 그냥, 그냥 한 분인데 어느 때는 하나님으로 나타나고 어느 상황에서는 예수님으로 나타나고 어느 상황에서는 성령님으로 나타나고 너무 추울 때는 그냥 얼음이고 지금 같은 때는 물이고 더우면 기체고. 그러면 이게 곧 이게 하나의 지금 물이 여기 있잖아요. 이 물이 고체, 액체, 기체가 한꺼번에 존재하면서 나타날 수 있나요? 그렇게는 안 되잖아요. 제가 목사, 학생, 아버지로 나타나려면은 세 위격으로 나타나야만 나타날 수가 있는데 제가 한꺼번에 이렇게 변신할 수가 있나요? 그렇게는 안 되는 거죠. 근데 삼위일체 하나님은 성경 보면은 세 분이 같이 나타나요. 세 분이. 그 사건들이 기억나시는 혹시 사건이 있습니까? 대표적인 사건 기억나시는 거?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 보혜사 성령님이 한꺼번에 나타났던 성경의 장면들이 몇 있어요. 대표적인 장면. 뭐 창세기 때 우리의 형상을 따라, 그거는 우리라는 복수는 나왔지만 이게 뭐 이렇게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이 같이 나타나진 않았잖아요. 그냥 우리라는 복수라는 거는 알겠지만 어, 언제 같이 나타났냐면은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으실 때, 세례 받으실 때 어떻게 같이 나타나셨죠? 우리 예수님은, 성자 예수님은 세례를 받고 계세요. 세례를 받고 계시는데 보혜사 성령님이 비둘기 같은 모습으로 임하셔요. 임하시고 이때 성부 하나님은 뭐 하셨죠? 하늘에서 말씀하시잖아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하늘에서는 우리 성부 하나님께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말씀하시고 성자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육신의 옷을 입으시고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계시고 성령님께서 비둘기 같은 성령으로 임하시게 되고 세 분 하나님께서 동시에 같은 장소 같은 시간대에 독립된 위격으로 각자의 사역을 감당하셨죠. 그런데 중요한 게 본질상 한 분 하나님이래요.
각각 한 분, 각각 막 이게 있으신 것 같은데 삼위일체예요. 그래서 삼위일체. 그 삼위일체는 제가 내린 결론은 뭐 어떻게 설명을 하더라도 이해를 시킬 수 있겠지만 이건 그냥 신비예요. 신비. 어, 신비입니다. 삼위일체 신비. 세 명의 신이 아닙니다. 세 명의 신이 위격으로 존재하는데 성경에 분명 나오죠. 한 분 하나님. 천국 가게 되면은 이게 성부 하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이게 소개할 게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이게 성자 예수님 세 분, 신이 세 분이 나타나는 거 아니에요. 본질상 한 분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우리의 궁금증과 어, 그런 것들이 온전하게 풀리려면은 어, 요한계시록의 삶이 다 지나가고 하나님 나라에서 이제 딱 가게 되면은 다 깨달아지는 거죠. 야, 이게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이 어, 이게 영원하신 하나님이시구나. 그런 거죠. 이제 삼 번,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왜 부르셨죠? 어, 오늘 주님과의 교제잖아요. 교제를 위해서 부르셨어요. 교제를 위해서. 고린도전서 우리가 처음에 읽었던 말씀인데 일 장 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 제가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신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셨대요. 교제는 헬라어로 어, 코이노니아, 이거는 좀 많이 들어보셨죠? 코이노니아, 코이노니아, 성도의 교제, 코이노니아. 코이노니아 교제는 신앙생활에서 필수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예배드리고 말씀하고 기도하고 너무너무 중요한데 성도의 신앙생활 가운데 없어서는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교제예요. 교제. 주 안에서 교제 나눈 거. 그리고 친밀히. 이 교제는 단순히 지식의 목적이 아니죠. 그리고 그냥 이렇게 알고 지내는 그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나누는 겁니다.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거. 어, 관계를 뜻하는 거죠. 그래서 교회의 교제는 반드시 코이노니아, 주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교제가 반드시 되어야 됩니다. 주님을 향한 교제, 주님에 의한 교제, 코이노니아, 교회의 교제입니다. 교회의 교제. 교회의 코이노니아 교제 안에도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일하시고 주관하세요. 우리가 이렇게 성도들의 교제 안에서도 그것이 다 있습니다.
어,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이는 누구시죠? 성부 하나님. 찬양도 있잖아요. 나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 의미 맞나요? <laughs> 성자 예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구원의 길을 주셨죠. 그리고 성령님께서 내 안에 내주하세요. 내주하세요. 그래서 이 교제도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실천되는 겁니다. 이게 모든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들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에요. 복음 전파도 그러고 교회 안에서의 우리 믿음 생활도 그렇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큰 범주 안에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삼위일체 하나님과 교제하고 성도와 교제할 수 있는가? 삼위일체 하나님과 교제하고 성도의 교제를 나눌 수 있는가? 이제 우리가 다 아는 내용이지만 크게 세 가지만 이제 짧게 나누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과 교제에서 가장 우리가 중요한 거 잘 알고 있는 내용이 뭐죠? 하나님과의 교제. 친구와 대화하는 것처럼 하나님과 대화하는 기도입니다. 기도. 매일 기도로 삼위일체 하나님과 기도하는 거죠. 어, 성령님께서 내 안에 기도할 마음을 주세요. 어, 감동을 주시고 방언을 한다면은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은 누구시죠? 하나님이 들으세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 지금도 직접 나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의 중보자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러니까 이 기도 안에도 성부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하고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님께 나아가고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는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도움이 있는 겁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역이 기도 안에도 그대로 녹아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님을 정말 만나려면은 가장 이게 반드시 이것을 통해서만 만나야 돼요. 이것, 이것만은 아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말씀을 통해서 만나는 겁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도 하나님께 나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점점 깊어지죠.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면서 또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근데 이 복음은, 이 성경은 또 누가 저자입니까? 성령님이 저자이죠. 그러니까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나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설교 말씀이 어 제가 이야기를 하지만 더 깊이 깨달아지고 나에게 그대로 적용되게 만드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그러니까는 하나님의 말씀이 더 깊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서 이 복음의 말씀이 깨달아지고 풀어지는 거.
성경 말씀을 통해서도 교제가 나누어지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실천이 성도의 교제입니다. 우리 코이노니아 이 교제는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없으면은 이 교제가 안 되고 동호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교회 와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아닌 사람들이 자꾸 교회에서 교제 나누면은 어, 이게 세상적인 동호회에서 하는 거하고 똑같은 이야기들이 오고 가는 거죠. 이제 이야기로 시작했다가 막 주식 얘기로 막 흘러가고, 자식 교육 얘기로 흘러가고, 뭐 누구누구 흉보는 얘기로 흘러가고, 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코이노니아는 그게 아니죠. 주님 사랑으로 말미암아 성도의 교제로 인해서 믿음을 더욱더 세워주는 것입니다. 어. 바라기는 저와 성도님들 모두가 주님과의 더 깊은 교제권 안으로 들어가면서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 보혜사 성령 하나님과 삼위일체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를 통하여서 깊은, 깊은 그 믿음 안으로 들어갈 수 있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